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분자, 원자, 그리고 오비탈 강의를 하게 된 팀 지리산 가고파의 임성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본 수업은 중학교 2학년 과학과 고등학교 2학년 화학 1의 내용 중 본 수업에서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내용들을 추출하여 제작되었습니다. 따라서 화학을 갓 시작한 중고등학교 학생들 분들 중에서 필요하신 분들께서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초등학교에서 수학을 처음 배웠을 때가 기억나시나요? 가장 먼저 1, 2, 3 이렇게 숫자를 먼저 배웠을 것입니다. 그리고는 덧셈, 덧셈을 이용해서 곱셈, 그 이후로 함수나 지수 같은 것들을 배웠을 것입니다. 화학도 마찬가지입니다. 따라서 본 수업에서는 화학에서의 1, 2, 3을 익히게 될 것입니다. 다만 수학과는 달리 익숙한 것에서부터 차근차근 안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화학에서의 1, 2, 3, 즉 기본 단위를 설명하기 위해서 가장 친숙한 물질인 물을 한번 예시로 들어보겠습니다. 물 1ml, 이 용량은 물방울 20개 정도거나 혹은 저희의 친숙한 눈물약 2통 정도의 물량이죠. 이 물 1ml는 이렇게 절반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눠진 0.5ml의 물 역시 절반으로 쪼개는 것은 매우 쉬운 일이죠. 그러나 이렇게 1ml를 절반으로 나눈 것을 75번 정도를 반복하게 되면 물리적으로는 더 이상 나눌 수 없는 하나의 입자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 입자는 물 분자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 작아서 물 분자 하나는 눈으로도 현미경으로도 볼 수는 없지만 이 입자들이 모이면 저희들이 마실 수 있고 눈에 보이고 만질 수도 있는 그런 물이 되는 거죠. 여기서 분자란 물질의 특성을 가지는 가장 작은 입자를 의미합니다. 물질의 특성을 구분하는 가장 작은 입자이기 때문에 우리들에게 친숙한 이름들이 많죠. 여기서 보면 이렇게 H2O, 그리고 이산화탄소 CO2, 그리고 메탄 CH4, 그리고 산소 분자 O2, 수소 분자 H2, 그리고 암모니아까지. 한 번쯤은 보면서 살면서 들어봤을 법한 그런 이름들이죠. 그런데 여기서 이 친구들 더 쪼갤 수 있을까요? 네, 쪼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까다롭긴 한데 H2가 이렇게 구 3개로 이루어져 있는 이 그림에서 잘 나타나듯이 더욱더 쪼갤 수 있는 여지는 있죠.
물 분자들은 전기로 분해서 훨씬 더 작은 그런 구의 입자들로 쪼갤 수 있는데요. 이때 분자를 구성하고 있었던 이 입자들은 더 이상 쪼갤 수 없다는 그런 가장 작은 입자라는 뜻으로 원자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제 원자들에 대해서 원자들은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한번 살펴볼 건데요. 본 그림은 헬륨 원자를 나타낸 그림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하나의 원자는 플러스를 띠는 양성자, 중성을 띠는 중성자, 그리고 마이너스를 띠는 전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때 양성자와 중성자는 이렇게 뭉쳐 있으며 이들을 합쳐서 원자핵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양성자의 플러스, 전자의 마이너스는 건전지에서의 플러스와 마이너스와 같은 그런 전하를 의미하게 됩니다. 먼저 양성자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양성자는 원자의 종류, 즉 원소를 결정하는 입자입니다. 이렇게 보기와 같이 양성자가 한 개면 수소, 양성자가 두 개면 헬륨, 양성자가 세 개면 리튬이라는 원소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양성자 숫자에 따라서 원소들을 나열해 놓은 표가 여기 위에 보이는 주기율표입니다. 이 표에 보이는 원소들이 대부분 이 주기율표가 완벽한 주기율표가 아니기 때문에 이 표에 보이는 원소들이 대부분 우주를 구성하는 원소들이며 지금까지 우리 인류가 발견했던 원소의 개수는 총 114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114개의 원소들을 잘 조합해서 수없이 많은 종류의 분자들을 만들 수 있고, 그리고 또 이 분자들이 모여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우주의 다양한 물질들을 구성하고 있는 것이죠. 원소의 구분은 앞서 말했다시피 양성자의 개수로 하기 때문에 중성자의 숫자는 화학에서 그렇게 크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그림과 같이 수소는 원래 양성자가 하나밖에 없는 그런 원소인데 중성자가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여기에 중성자가 하나 붙으면 중수소, 중성자가 두 개 붙으면 삼중수소라는 동위원소가 될 뿐입니다. 동위원소란 중성자로 인해서 질량에는 차이가 생겼는데 화학적으로는 성질이 원래 원소와 같은 원소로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중수소든 그냥 수소든 불을 붙이면 펑 하고 터지는 것은 똑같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음전하를 띠는 전자에 대해서 살펴봅시다. 전자는 보통 양성자와 같은 숫자가 한 원자 내 존재하게 되며 전체적으로 전기적으로 중성을 유지시켜줍니다. 그러나 전자가 양성자보다 적게 되면 양이온, 그리고 중성보다 더 많아지게 되면 음이온이라고 불리게 되며 다음과 같이 전하를 띠게 됩니다. 양성자와 중성자를 떼고 붙이는 일은 매우 힘들기 때문에 핵발전소나 태양 같은 많은 에너지가 결집되어 있는 곳에서나 이루어지지만, 전자는 핵에 비해서 질량이 매우 작고 그리고 이렇게 뭉쳐있지 않고 상대적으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전자의 이동은 양성자와 중성자에 비해서 상당히 용이합니다. 따라서 화학에서는 원자에서 전자들이 어떻게 이동하고 어떻게 존재하는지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전자들이 이동하는 그런 과정을 화학 반응이라고 부르게 되고, 전자들이 어떻게 존재하는지를 나타내는 것은 이제 본 수업에서 다루게 될 오비탈 파트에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양성자 그리고 중성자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 화학이 아니라 대학교를 물리학과로 진학하셔서 핵물리학이나 양자물리 같은 과목을 수강하시면 궁금증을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오비탈이란 원자 안에서 전자가 이제 몇 개 들어있다, 5개 들어있다 라고 했을 때 각 전자가 어떻게 존재하는지 각 전자의 상태를 알려주는 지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비탈에서 가장 큰 단위가 주양자수라고 불리는데요. 이 주양자수는 우리 주기율표의 주기와 매우 흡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주기 혹은 이 주양자수는 전자와 핵 사이의 거리를 나타내는 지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숫자가 작을수록, 그러니까 1주기는 핵과 거리가 가장 가깝고, 그 다음 2주기는 그 다음 가깝고, 3주기는 훨씬 더 멀고, 4주기는 훨씬 더 멀고, 이렇게 점점 거리가 멀어지게 되는 거죠. 그런데 구의 반지름이 작을수록 표면적이 훨씬 더 작죠. 마찬가지로 이제 이 표면적에 전자가 잔다고 생각했을 때 전자와 핵 사이가 가까울수록, 즉 주기가 낮을수록 해당 주기에 존재할 수 있는 전자의 개수가 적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각 주기는 S, P, D, F, G라는 알파벳의 부양자수를 가지게 됩니다. 1주기는 S 하나, 2주기는 S와 P, 3주기는 S와 P와 D, 그리고 4주기는 S, P, D, F, 5주기는 S, P, D, F, G. 이렇게 이와 같은 규칙으로 주기가 늘어날 때마다 가질 수 있는 부양자수가 하나씩 늘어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각 S, P, D, F, G라는 부양자수는 각각 1개, 3개, 5개, 7개, 9개 방을 가지고 있으며 각 방에는 전자가 2개씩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종합을 하면 이제 1s 하나 가지는 이 친구는 전자를 2개 가지게 되고 2주기는 2s에서 방 하나, 그리고 2p에서 방 3개, 총 방이 4개라서 전자가 8개. 3주기에서는 1개, 3개, 5개로 총 방이 9개이기 때문에 전자를 18개를 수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전자가 차는 순서는 1s, 그 다음에 2s, 2p, 그리고 3s, 3p와 같은 순서대로 순서대로 차버립니다. 그러나 3p 다음은 원래는 3d가 돼야겠죠? 그런데 3p 다음은 3d가 아니라 먼저 4s가 나온 다음에 3d가 차게 되는데요. 이와 관련된 것들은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모두 다 설명해 드릴 수 없습니다. 이제 몇 가지 연습을 해보게 될 건데요. 이제 전자가 7개 있는 질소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럼 질소의 전자 배치는 어떻게 될까요? 먼저 2개가 1s에 들어가게 되겠죠? 그럼 남은 5개가 이제 2주기에 들어가게 될 건데요. 먼저 2주기에 2s에 2개, 2p에 수용할 수 있는 친구가 6개가 있는데 지금 남아있는 게 3개죠? 그래서 3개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1s 2, 2s 2, 2p 3 이렇게 총 7개 전자가 차게 되면 질소의 전자를 모두 규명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물질에서부터 오비탈까지 많이 배웠는데요. 지금까지 배운 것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 먼저 물질을 계속 나누다 보면 분자 단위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분자들은 여러 원자들로 구성되어 있죠. 그래서 물 분자는 수소 둘과 그리고 산소 하나로, 그리고 수소는 양성자 하나, 중성자 0개, 그리고 전자 하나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수소 내부의 전자 배치는 오비탈 순서대로 1s 안에 하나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물 안에 있는 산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자면 산소는 원자 번호가 8번입니다. 따라서 이 친구는 양성자가 총 8개가 있게 되고 중성자는 이제 보통은 양성자 숫자와 매우 유사하게 되는데 때에 따라서는 플러스 마이너스 1에서 2 정도의 값을 가지게 됩니다. 이는 따로 법칙은 화학적으로는 나와 있지 않으며 물리적으로 살펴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중성자의 개수는 화학에서 별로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어쨌든 중성자 역시 8개가 있게 되고 따라서 전자도 8개가 있게 되죠. 그리고 이 원자 내부에서의 전자 배치는 1s에 2개, 2s에 2개, 이제 남은 건 4개죠. 그래서 2p에 4개, 이제 공간이 2개가 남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산소의 전자 배치까지 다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분자, 원자, 그리고 오비탈 강의를 맡은 팀 지리산 가고파의 윤성훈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